잘 돌려 이 친구들.
준 거야? 알았어. 왜 줬어? 맨투맨이야?
<laughs> 존나 뻔, 존나 뻔한 데 주네. 어, 패스 좋아. 왜 잘하는데?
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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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려. 뒤에 간다. 도래 도래.
아니 압박이 좋아 하얀색 팀이. 애들이 체력이 왜 이렇게 좋냐 하얀색? 왜 이렇게 잘 뛰어? 왜 이렇게 잘 뛰어 애들이?
우리가 패스가 좋은 줄 알았는데.
아니 안돼, 압박도 잘해. 와 깝이다. 근데 때릴만 했어. 때렸어야 돼. 토리한테 주는 것도 좋은 좋은 그거였는데 용이 슈팅력이면은 때릴만 했지.
어디 어디 여기 여기?
와 아니 잘해. 그냥 C팀이 잘하나 봐. 와우!
어, 토레 움직임이 좋으니까 공간이 쭉쭉 나.
공간이 쭉쭉 난다면서 갑자기 슛을 왜 때려?
맛있게
<laughs>
라인 너무 올렸다. 뛴다. 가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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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야야, 이럴, 이럴 때 집중해야 돼.
주지마. 주지마. 완전 빼. 완전 빼. 아, 미안. 너를 맞춰. 너를 맞춰. 나도 맞았어. 나 맞고. 나이스. 가운데 가운데.
어우, 압박 좋아. 오, 압박 좋아. 좀 더 빼서 차도 돼. 이거 디딤발이 안 나와가지고. 뭐지? 이 나이스 패스는? 야, 좋다. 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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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까비 까비. 아니야, 때릴 땐 때려줘야 돼 근데. 어, 뭐야? 와, 이거 이거 장조 안 맞았으면 그거다.
좀 나와서 차도 돼요.
디딤발 없으니까 나와서 차도 돼. 야, 좀 더 빼서 차.
더 내려오자 내려오자. 너무 쓸데없다 쓸데없다 쓸데없다. 키퍼밖에 못 더 주겠네.
뭐야 이 패스는. 와, 첫 골. 아니 일단 C팀이 골결이 좋네. 기회에서 때리면은 골 전환율이 제일 좋아 C팀이. 아, 근데 토리한테 공이 많이 가려면은 너네가 더 많이 올라와 줘야 돼. 어. 근데 사실 털릴 거 각오하고 하고 올라가긴 해야 돼. <laughs> 아니 근데 팀마다 스타일이 있어. 근데 진짜. 그러니까 C팀이 애들이 체력이 좋아. 와. 아, 깝이다. 용이야, 너밖에 없다.
저 새끼 내가 막는다. 이 새끼 존나 뻔하게 드리블하네. <laughs> 와, 근데 진짜 C팀 애들이 존나 잘 뛰어. 택도 없는 볼. 어림없는 볼. 너무 올라가 있는데? 오, 좋, 아이고, 깝이다. 가련한 청순 여주인공처럼 눕네, 이 새끼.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 창규도 더 올라가고. 그렇지! 아, 까비. 좋다, 좋다, 압박 좋다.
좋다 좋다. 피지컬이 딸려서 그런 거 아니야?
내가 봤을 때 피지컬 딸린 것 같았는데.
숨 돌려, 숨 돌려.
압박, 압박, 압박. 좋다, 좋다. 야, 이제 해야 된다. 용이한테 주고. 아이고. 용이한테 주고. 그렇지. 골이다, 이거. 와. 자, 일 분. 야, 이, 이거. 와, 아깝다. 아, 까비, 까비. 뭐야, 뭐야, 이 패스.
어, 살렸다. 자, 막공, 막공. 막공. 야, 무승부라도 만들어봐, B팀. 야, 끝.